분명 내가 아는 React인데 React가 아닌 것 같은,
React 개발자들이라면 끊임없이 고민하는,
결국은 되게 간단한 문제였었더라고요.
당신이 피엠이라면 무조건이죠. 아찔합니다.
커리어적인 고민도 꽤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맞다 맞다 맞다. React Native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특히 어려웠었던 건 어떤 게 있나요?
저희가 한참 개발하는 도중에 메모리 사용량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했었습니다. 콘텐츠를 서비스하는 앱이다 보니까 가용할 수 있는 메모리는 모두 viewer에 몰빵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확인해 보니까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좀 더 메모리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사양 기기 같은 경우는 가용할 수 있는 메모리가 상당히 적기 때문에 이거는 되게 엄청난 큰 차이입니다. 실제로도 메모리 부족으로 인해서 책을 열다가 앱이 종료된 문제가 확인이 되었었고요. React Native debugger도 사용을 하고 아이디이에는 이제 메모리 debugger도 사용을 했었는데 결국은 되게 간단한 문제였었더라고요. Viewer 같은 경우는 React Native랑 독립적인 화면으로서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근데 이게 독립적인 화면이다 보니까 React Native에서는 자신 위를 viewer가 덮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더라고요. View 구조상으로는 이미 화면을 덮었기 때문에 이쪽 view는 렌더링이 되지 않고 내려간 상태지만 이전에 React Native 화면을 그리고 있던 필요한 resource라든지 애니메이션 타이머들, 이런 부분은 렌더링은 돌아가고 있지 않지만 계속 타이머가 돌면서 메모리를 계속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메모리를 과하게 사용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였더라고요. 이제 viewer가 열렸을 때는 타이머라든지 resource를 정리할 수 있게끔 함으로써 해결을 봤었던 것 같고요. 이제 third party library 완성도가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third party library가 React Native 특성상 front 기술도 들어가 있고 native 기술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느 한쪽에 되게 편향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예를 들자면 어떤 프로젝트에서 이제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만드셨는지 안드로이드 쪽이 좀 더 완성도가 높은 반면에 iOS 쪽은 좀 동작이 이제 좀 quality가 떨어진 쪽으로 구현이 됐다든지, 안드로이드랑 iOS는 구현이 완벽한데 이제 front 쪽 코드에서 이제 render tree에 대한 이해도가 낮으신지 되게 과하게 렌더링을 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Third party library가 좀 완성도가 천차만별하다 보니까 이 라이브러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였지?
React 개발자들이라면 끊임없이 고민하는 부분이죠. 상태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Native를 다 걷어낸 상태도 아니고 과도기인 상태이다 보니까 다뤄야 되는 상태가 React Native에서 이제 뭐 사용자 interaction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에이피아이 통신을 받은 응답이라든지 이런 상태도 있고, 이제 native 쪽에서 받은 뭐 다운로드 progress 정보라든지 아니면 읽은 양이라든지 아니면 도서 메타데이터라든지 native에서 다뤄야 되는 정보들이 있어가지고 React Native랑 native 간의 상태 관리가 필요한 상태였어요. 처음에는 이제 React Native에서 보편적으로 Redux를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먼저 Redux를 사용을 했었고요. 좀 더 단순화시키고 싶더라고요. Redux에서 한 번 더 Context 에이피아이로 옮겨갔었고, Context 에이피아이에서 좀 더 더 간소화할 수 있는 Recoil을 잠깐 썼다가 캐시가 만료되지 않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다시 Context 에이피아이로 넘어갔었고, Context 에이피아이 쓰다 보니까 개발을 하면 할수록 일반적으로 네트워크와 관련된 상태들이 자꾸 무수히 늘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어떤 endpoint에서 오류가 났을 때 사용자한테 이걸 새로 고침할 수 있는 페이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서비스 에러인지 아니면 정말 네트워크 오류가 발생을 한 건지 이런 걸로 구분을 해가지고 상태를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하면 줄여볼 수 있을까 찰나에 이제 react query를 추천받게 돼가지고 React Query를 적용을 하게 됐었고요. 부수적인 네트워크와 관련된 상태 관리들이 필요 없어지게 됐었고, Context 에이피아이에서 되게 무겁게 다루던 에이피아이 응답들을 좀 많이 덜어낼 수 있었더라고요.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고 저희가 native에서 되게 많은 양의 데이터를 받아오는 상태다 보니까 React Query에서 온 응답이랑 native에서 가져온 상태랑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부분이 이제 해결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만들어진 패턴도 좀 무거운 상태예요. 저희는 되게 간략한 걸 원하는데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React Query와 Context 에이피아이가 함께 사용되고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도 올해 들어서 React Query를 사용하고 있는데 참 생산성을 높여주는 라이브러리인 것 같아요. Recoil에 대해서도 언급을 주셨는데 나중에 공식적으로 release가 되어서 이슈들이 해결되면은 도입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네. 네네. 다시 한번 써보게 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봤던 상태 관리 쪽에서는 심플한 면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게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어떤 화면은 React Native로 구성되어 있고 어떤 화면은 native 화면을 가져다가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유지 보수가 힘들지 않을까요?
저희가 한 번에 넘어가지 못한 이상은 이 유지보수 이슈는 계속 시달리게 될 테고, 과도기만 이겨내면은 변화에 좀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유지보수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React Native로 바꾸지 않을 영역이 하나가 딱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viewer 영역으로 최대한 많은 resource를 할애해야 되고 퍼포먼스 측면으로도 되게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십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갈고 닦은 부분이 있거든요. viewer의 노하우를 계속 살리고 이 부분은 계속 native의 최대한 퍼포먼스를 살리는 쪽으로 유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Viewer를 제외한 native 화면들은 천천히 React Native로 전환이 되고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다른 직군에 있는 분들도 일하는 방식이 조금은 바뀌었을 것 같은데요.
변경사항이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과거에는 확인하려면 이제 build를 하고 나서 패키지 파일을 받거나 아니면 실기기에 build해가지고 확인해야 되는 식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변경사항을 빠르게 빠르게 확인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지는 못했었어요. 사소한 디자인적 변경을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아이디어들도 빠르게 반영될 수 있다 보니까 개발하는 과정에서 그 옆에 같이 붙어서 변화하는 모습들을 계속 지켜볼 수 있는 것도 유엑스 디자이너나 뭐 기획이나 이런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점이었던 것 같아요.
모바일 앱 개발팀뿐만 아니라 제품 개발팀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가져다 주었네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나도 React Native를 프로젝트에 적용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React Native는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Front만 생각하면은 이거 그냥 한번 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간단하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결국 프로젝트가 커지거나 아니면 기능이 복잡해질수록 native적인 제약에 의한 한계를 만나게 되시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native 개발자 같은 경우는 native life cycle과는 전혀 다른 패러다임 체계의 React life cycle에 한번 놀라게 될 것이고요. 반면에 front 개발자 같은 경우는 분명 내가 아는 React인데 React가 아닌 것 같은 요소들 때문에 고통을 받으시다가 최종적으로는 native적인 제약 때문에 한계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이런 측면 때문에 서로 좋은 시너지를 낳을 수 있게끔 front 개발자와 native 개발자가 손에 손을 잡고 함께 시작을 하면은 성공적인 React Native 도입을 하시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이 피엠이라면 제품의 특성에 맞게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native적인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제품이다. 대표적인 뭐 카메라 이런 native 모듈들을 많이 활용하는 제품이 있겠죠. 그 경우에는 cross platform 기술을 사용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제품의 quality를 낮춰버릴 수도 있어요. 만들고 계시는 제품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살피시고요. 이 제품의 유연한 변화와 생산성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cross platform 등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생각하고 React Native만 해답이 아니라 Flutter도 있고 팀의 상황과 또 개발자분들의 취향을 잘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같은 결정을 내리실 건가요?
어, 무조건이죠. 그때 당시 기획했던 걸 native로 만들었으면 지금쯤 이제 막 배포가 나가고 있을 거예요. 아찔합니다.
저도 만약 지금 로드맵대로 왔으면 이 자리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사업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것 같네요. 개발팀의 구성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었나요?
당시 기준으로 보자면 native 개발자 한 명과 이제 front 개발자 두 분, 그리고 이제 윤재님이 함께 하셨었습니다.
React Native만 주력으로 하던 개발자는 따로 없었던 거네요.
경험자가 있긴 하셨지만 실제 이제 개발 수행을 하는 분들께서는 아무도 없으셨던 거죠.
어떤 사람은 frontend 개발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모바일 개발을 잘하다 보니까 큰 문제 없이 진행할 수 있었던 거네요. 기존 개발자들을 설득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제품센터 많이 구성원들이 공감할 수 있게 우리가 가려는 목표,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제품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면서 한 달 정도 시간을 이렇게 서로 컨센서스를 맞추고 또 검증도 하고 지금 옆에 계신 다빈님과 개발자분들이 잘 동의해 주셔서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바일 앱 개발자로서 커리어적인 고민도 꽤 하셨을 것 같은데요.
Native 개발자가 front든 front 개발자가 native로든 이 넘어가는 거에 있어서 되게 거부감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내 개발 커리어의 turning point가 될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native 개발이든 front 개발이든 어느 한쪽을 하고 있으면은 다른 쪽을 사실 이해하거나 아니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어려운 일이거든요. React Native는 그 플랫폼 특성 때문에 둘 다 해볼 수 있는, 처음에는 거부감이 드시더라도 본인이 추구하던 specialty를 계속 유지하면서 다른 쪽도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에 새로운 insight를 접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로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act에 진심인 developer, 리디 개발자분들과 RIDIBOOKS 모바일 앱에 React Native를 도입한 이야기들을 나눠보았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와, 야.